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엘프코인입니다. 엘프코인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봉 달면서 우리 투자자분들 마음 가슴 졸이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이런 결론을 내기 위한 근거가 있겠죠. 그래서 이 첫 번째로 차트적인 부분부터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이 두 번째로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이 세력들이 엘프코인을 어떤 식으로 핸들링할지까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코인을 매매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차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차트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우상향하는가? 이 부분만 파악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엘프코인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2023년 들어서 꾸준하게 이동평균선 단 한 번도 안 깨고 상승을 만들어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우상향하는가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뭡니까? 이전에 이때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면서 엄청나게 우하향하는 패턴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쌍바닥 찍고 W자 패턴 완성하면서 이전에 전고점대 라인까지 끌어올렸죠. 지금 보시게 되면 우하향 한 만큼 우상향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세력들 추가 펌핑 준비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있었던 매물들 있죠. 이때 물렸었던 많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들을 한번 소화해내기 위해서 살짝 눌려줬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이 우상향하는 패턴이 끊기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잔파동에 흔들려가지고 우리가 놓아버리게 되면 궁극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이런 부분들만 생각을 하면 된다. 그럼 두 번째로 뭘 해야 됩니까? 세력들의 패턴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세력들이 터는 거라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물량들과 함께 개미들 털어내는 작업이라고. 이렇게 윗꼬리봉 만들면서 털었다가 매집하고 끌어올리는 패턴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러한 차트 패턴만 가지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하는지 너가 어떻게 하느냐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게 이 코인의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개입을 하고 지갑 이동을 했는지를 나타내주는 세력들의 지갑 트래킹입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물론 차트 공부도 하시고 뭐 영상도 찾아보시고 많은 걸 하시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뭐다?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고 어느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어느 구간에서 펌핑을 시키는지를 이 지갑 주소 transaction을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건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도 보고 이러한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까지 파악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요, 실시간으로 이 고래들이 어떤 식으로 입출금을 하고 얼마를 입금하고 얼마를 출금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입금했는지, 어디에서 어디로 출금했는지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분석을 하고 고래들이 어떤 식으로 펌핑을 만들어내는지를 알아야지만이 뭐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다.
그래서 뭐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금 구간 중요하다. 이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이러한 세력들의 패턴을 알고 매매를 해야지만이 털리지 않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 우리가 모른다 그러면 어어어 하면서 손절해버리고, 그런데 내가 파니까 갑자기 상승하고, 모르고 매매하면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차트 공부만 하고 아 나는 이제 차트에 도가 텄다, 아 이제 매매하면 되겠다 하고 매매를 했을 때 실질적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사람 100명 중 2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8%는 잃는다. 나머지 2%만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데 이 2%의 사람들 뭡니까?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할지를 알고 있는 사람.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자금을 이동시키고 추가적으로 펌핑을 만들고 어디까지 펌핑을 시키고 이런 부분들까지 알 수 있게 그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데이터 값을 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긴가민가 하시다가 그냥 흘려보내시는 분들이 대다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런 게 저는 정말 안타깝다라는 거죠. 정말 왜 그러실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자료와 정보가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러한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만 드리면은 입만 턴다라는 느낌이 강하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신뢰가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는 게 낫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010-7702-3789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